이천이십오 년 이제 정말 올해의 마지막 화요일입니다.
네, 시간이 정말 빠르네요.
한 해를 돌아보기에 이보다 좋은 시점은 없겠죠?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훑어보는데 와, 머릿속이 정말 복잡해지더라고요.
그렇죠.
한쪽에선 경제 위기라고 경고등이 번쩍이는데 다른 한쪽에선 또 주식시장이 축포를 터뜨리고 있으니 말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저희는 이 상반된 신호들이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실타래를 함께 풀어보려 합니다.
네, 오늘 자료들은 마치 서로 다른 방향을 가리키는 나침반들 같아요. 위태로운 한국 경제 지표가 있고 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증시가 있고요.
네,
에이아이가 여는 장밋빛 미래와 어, 곧 닥칠 전력 대란이라는 경고, 그리고 조용히 움직이는 국제 정세까지.
정말 많네요.
저희의 목표는 이 조각들을 맞춰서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주, 우리가 서 있는 이 복잡한 지형도를 명확하게 그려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거대한 지형도의 첫 번째 대륙, 한국 경제의 두 얼굴부터 탐험을 시작해보죠.
네.
보내주신 기사 중에 한국 외환시장을 원화와 달러가 올라탄 시소에 비유한 게 있었는데 이 비유를 보니까 지금 상황이 한눈에 딱 들어오더군요.
아, 그 시소 비유요?
예.
예전에는 이 시소가 천백 원대에서 비교적 평온하게 균형을 맞췄잖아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완전히 한쪽으로 기울어 버렸어요.
맞습니다. 원화 쪽이 그냥 공중으로 붕 떠버린 형국이죠. 환율이 천사백 원대 후반까지 치솟았으니까요.
천사백 원대 후반이요?
네. 기사에서는 그 근본 원인을 한 네 가지로 압축하고 있습니다.
네 가지요. 첫째, 뭐 모두가 아는 한미 기준금리 역전 현상의 장기화. 그리고 둘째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작된 성장률의 역전입니다.
성장률의 역전이요?
이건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에요. 보통은 경제 규모가 작은 한국이 열여덟 배나 큰 미국보다 성장률이 높은 게 정상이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미국이 우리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아, 금리도 높고 성장률도 높은 미국으로 돈이 쏠리는 건 뭐 직관적으로 이해가 갑니다.
네.
그런데 나머지 원인들을 보니까 좀 더 구조적인 문제가 보이는데요. 특히 통화량 격차는 좀 의외입니다.
어떤 부분이요?
보통 경기가 안 좋으면 돈을 푼다고 하는데 미국보다 돈을 훨씬 더 많이 풀면서 성장률은 뒤처지는 이 상황. 이건 정책이 효과가 없다고 봐야 하는 건가요?
굉장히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바로 그게 시장이 우려하는 지점이죠.
아,
세 번째 원인이 바로 그 통화량 격차입니다. 미국은 금리를 올리면서 통화 증가율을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줄이며 돈줄을 쪼았는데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월평균 칠 점 이 퍼센트로 계속 돈을 풀고 있어요.
와, 차이가 엄청나네요.
시중에 원화가 달러보다 훨씬 많이 풀렸으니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건 당연하죠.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이런 저성장이 고착화되면서 한국 시장 자체의 투자 매력도가 떨어졌고 여기에 기업들의 삼백오십억 달러 대미 투자까지 겹치면서 달러 수요만 폭발적으로 늘어난 겁니다.
이 네 가지가 맞물려서 시소가 완전히 기울어버린 거죠.
정부도 뭐 여러 대책을 내놓긴 했는데 시장 반응은 싸늘하더라고요. 외환 시장에 직접 개입도 하고 서학개미들 돌아오라고 세금 혜택도 내걸고 국민연금까지 동원했는데 말이죠.
시장에서는 그게 시소의 한쪽, 그러니까 달러 공급만 늘리려는 임시방편이라고 보는 겁니다.
아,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다.
그렇죠. 정작 문제는 반대편에 있는 원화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건데 이걸 어떻게 끌어올릴지에 대한 해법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음,
전문가들은 왜 미국보다 돈을 더 푸는데도 성장이 안 되나? 이 성장률 격차를 어떻게 줄일 것인가? 여기에 대한 납득할 만한 논리를 정부가 보여줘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음.
이런 불안감은 경제학자 백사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도 그대로 나타나네요.
네, 그 조사 결과가 있었죠. 이천이십육 년 한국 경제의 가장 큰 위협으로 내수 침체랑 원화 약세를 꼽았고 응답자 절반 이상이 내년 환율을 천사백오십 원 이상으로 봤어요.
네, 맞습니다. 이건 사실상 천사백오십 원이 새로운 기준, 즉 뉴 노멀이 될 수 있다는 선언처럼 들립니다.
그렇죠. 고환율은 곧바로 수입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물가 전망도 어두울 수밖에 없거든요.
아,
경제학자들의 팔십오 퍼센트 가까이가 내년에도 이 퍼센트가 넘는 물가 상승을 예상했어요.
그렇군요. 그래서 그들이 한 목소리로 외치는 해법이 바로 구조개혁입니다.
구조개혁이요?
네, 단순히 돈을 풀어 경기를 부양하는 방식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노동, 산업 전반의 체질을 개선해서 생산성과 혁신 역량 자체를 키워야 한다는 겁니다.
음.
재정 지출에 대해서도 구십 퍼센트가 멈추거나 건전성을 고려해야 한다고 답했고요.
흥미로운 건 이 경제학자들이 추천하는 내년 유망 투자처입니다.
아, 네, 그 부분도 재미있었죠. 일 위가 미국 주식, 이 위가 금, 삼 위가 서울 아파트 순이었어요. 한국 주식은 사 위에 그쳤습니다.
전문가들마저도요? 네. 전문가들마저 한국 시장의 매력을 낮게 보고 있다는 뜻인데, 그런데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그 모순이 등장합니다. 이런 경고음 속에서 코스피는 사천이백 선을 탈환하며 축포를 터뜨리고 있단 말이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 질주의 중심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두 반도체 거인이 있었죠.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사상 최고가인 육십사만 원을 경신했고 삼성전자는 시가총액 칠백조 원을 사상 처음으로 돌파했습니다.
와.
하지만 그날 코스피 시장 전체를 보면요. 상승한 종목은 삼백십오 개인데 하락한 종목은 오백칠십삼 개로 훨씬 많았어요.
아, 그러니까 일부는 하늘로 치솟고 나머지는 바닥으로 꺼지는 소위 말하는 K자형 상승의 전형적인 모습이군요.
네, 맞습니다.
지금 시장의 메시지는 대한민국 경제 전체는 불안하지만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라는 두 거인에게는 모든 걸 걸겠다는 아주 극단적인 선택과 집중으로 읽히네요.
정확합니다.
코스닥 시장의 주식 회전율이 이천십사 년 이후 최저 수준으로 떨어진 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아, 회전율이요?
네, 예전처럼 테마주를 따라다니는 단타 매매가 줄고 모든 자금이 가장 확실해 보이는 대형주로만 쏠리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죠.
방금 한국 증시를 이끄는 게 결국 반도체 대장주라고 말씀하셨는데 결국 모든 이야기가 다시 기술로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럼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서 그 에이아이 혁명의 현주소는 지금 어떤지 살펴보죠. 이천이십오 년 미국 에이아이 스타트업 투자 유치액이 이백십오조 원으로 사상 최대라고요?
네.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 몰리고 있네요.
네, 오픈에이아이나 앤스트로픽 같은 선두주자들에게 조 단위의 메가딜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와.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분석이 나옵니다. 이들이 단순히 사업 확장을 위한 자금을 모으는 걸 넘어서 이른바 요새형 재무구조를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에 닥칠지도 모를 에이아이 거품 붕괴에 대비해서 현금 방어벽, 그러니까 캐시 버퍼를 최대한 두둑하게 쌓아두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우와. 그러니까 한창 잘 나갈 때 이미 다음 겨울을 대비하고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불황이 닥치면 이 현금을 이용해서 오히려 경쟁사를 헐값에 인수하는 공격적인 기회로 삼을 수도 있겠고요. 정말 똑똑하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 에이아이 혁명의 화려한 이면에는 아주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전력 대란이라는 경고예요.
그렇습니다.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가 기하급수적으로 늘면서 앞으로 십 년간 전력 수요가 사십 퍼센트나 급증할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사십 퍼센트나요?
네. 미국 전력회사 부사장은 빠르면 이천이십팔 년부터 공급 부족의 현실화될 수 있다고 경고했죠.
와.
이 거대한 문제의 해결사로 원자력이 다시 소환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위해서 기존 원전의 수명을 연장하고 또 차세대 기술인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 상용화를 서두르고 있죠.
세계지식 포럼에서도 이 문제가 논의됐는데 여기서 한국의 역할이 언급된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네. 그 내용이 있었죠.
에스엠알 같은 첨단 기술도 중요하지만 지난 반세기 동안 정해진 시간과 예산 안에 원전을 완공해온 한국의 경험과 노하우, 이게 미국의 불확실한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시각이더군요.
맞습니다. 첨단 기술의 안정적인 확산을 위해서는 그런 운영 노하우가 필수적이죠.
네.
같은 포럼에서 또 하나 주목받은 기술이 클린테크입니다.
클린테크요.
성장이냐 탈탄소냐 하는 낡은 이분법을 넘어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시장인데 이천삼십오 년까지 이조 달러 규모로 세 배나 성장할 전망입니다.
와.
특히 엘기와 부회장이 강조한 장기 에너지 저장 기술 엘디이에스가 흥미롭습니다.
엘디이에스요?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랑은 다른 건가요?
핵심은 지속 시간입니다.
아, 시간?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가 한 네 시간 정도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한다면 엘디이에스는 열 시간 이상 공급이 가능해요. 이건 엄청난 차이죠.
바람이 불지 않거나 해가 없는 밤에도 전력을 안정적으로 쓸 수 있게 되니까 재생에너지의 가장 큰 약점인 간헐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로 꼽히고 있습니다.
기술 이야기의 마지막은 블록체인이네요. 최근에 금융에 특화된 더 빠른 블록체인들이 나오면서 이더리움의 시대가 끝나는 거 아니냐는 말도 나오던데.
네, 그런 말들이 있었죠.
보내주신 전문가 인터뷰를 보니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조셉 샬롬 샤프링크 공동대표의 지적이 아주 명쾌합니다. 금융기관 같은 큰 손들은요, 단순히 거래 속도가 빠른 것보다 보안성, 대규모 거래를 문제없이 처리해본 이력, 그리고 풍부한 유동성을 훨씬 더 중요하게 본다는 겁니다.
아, 속도보다 신뢰군요.
그렇죠. 이더리움은 이미 수조 달러 규모의 금융거래를 처리하면서 이 세 가지에 대한 신뢰를 쌓았다는 거죠.
체감되는 예시도 좋더라고요. 우리가 지금 주식을 팔면 내 통장에 돈이 들어오기까지 이틀이나 걸리는데.
네, 이틀이나 걸리죠.
이더리움 기반의 토큰화된 주식을 거래하면 이런 정산 대기 시간이 아예 사라질 수 있다는 거잖아요.
충분히 가능한 미래입니다.
네.
자, 이렇게 경제와 기술의 거대한 흐름을 짚어봤으니 이제 우리 사회와 글로벌 질서의 미세한 변화들을 다룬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죠.
좋습니다. 국내 정치의 상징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용산시대를 마무리하고 천삼백삼십 일 만에 청와대로 복귀했죠.
네, 통합과 소통의 의미로 줄무늬 넥타이를 메고 첫 출근을 했고 지하 벙커인 국가위기관리센터를 찾아 안보를 점검하는 것으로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네. 하지만 청와대 앞 풍경은 복잡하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지지자들의 환호도 있지만 민주노총 등 여러 단체에서 대규모 집회를 예고하면서 인근 주민들의 소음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사태 대응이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쿠팡이 일조 육천팔백오십억 원이라는 엄청난 규모의 보상안을 발표했는데 내용을 뜯어본 소비자들 사이에서 무늬만 보상이라는 비판이 거셉니다.
저도 이 기사 보고 좀 황당했는데요. 보상안이라는데 사실상 우리 서비스 더 쓰세요 하는 판촉 행사 같더라고요.
그렇죠. 자주 쓰는 로켓 배송이나 쿠팡 이츠 쿠폰은 오천 원짜리인데 잘 쓰지도 않는 쿠팡 트래블이나 명품관 쿠폰을 이만 원씩 주니 결국 돈을 더 쓰게 만드는 구조잖아요.
네.
국회 청문회 불출석 문제까지 겹치면서 정치권에서도 국정조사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더군요.
그렇죠. 소비자뿐만 아니라 정치권의 압박까지 더해지면서 사태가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음, 이런 어두운 소식들 속에서 지방소멸이라는 국가적 난제에 대한 희망적인 해법을 제시하는 기사가 눈에 띄었습니다.
와, 저도 아주 인상 깊게 봤습니다.
바로 일본의 양파섬 아와지시마 이야기입니다.
네, 한때 인구가 절반으로 줄었던 이 섬에 최근 젊은이들이 돌아오면서 사라졌던 산부인과와 소아과까지 다시 생겨나고 있다는 기적 같은 소식이었어요.
네.
더 놀라운 건 이걸 해낸 주체가 정부가 아니라 파소나라는 민간 기업이라는 점입니다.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파소나의 전략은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이었어요.
네.
첫째, 농업에 관심 있는 젊은이 삼백 명을 정식 사원으로 채용해서 땅과 초기 자금을 지원해 농업을 부활시켰습니다. 둘째, 헬로키티, 고질라 같은 일본의 강력한 아이피를 활용해서 섬 곳곳에 체험형 테마파크를 만들었어요.
아, 캐릭터를 활용했군요.
네, 이걸 보러 연간 삼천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섬을 찾습니다.
와, 삼천만 명이요?
마지막 전략이 정말 파격적이었습니다.
아예 본사 기능 일부를 통째로 섬으로 옮겨버렸잖아요.
네, 본사 인력 이천여 명을 이전시키면서 그들이 가장 걱정하는 교육, 의료, 육아 문제를 해결해주기 위해 국제학교를 유치하고 원격 진료 시스템을 깔고 심지어 맞벌이 부부의 배우자 일자리까지 찾아주는 생활 밀착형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와,
공공기관만 덩그러니 옮겨놓고 인프라가 없어서 주말이면 유령 도시가 되는 우리 혁신도시들과는 접근법 자체가 다르죠.
그렇죠.
결국 핵심은 사람이 기꺼이 살고 싶어하는 매력적인 곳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큰 울림을 주는 사례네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시선을 세계로 돌려보겠습니다. 잠잠했던 미중 갈등이 대만 해협에서 다시 불붙고 있군요.
네, 미국이 대만의 십육조 원 규모의 무기 판매를 승인하자 중국이 즉각 대만을 포위하는 형태의 대규모 군사훈련을 구 개월 만에 재개하며 맞불을 놨습니다. 네, 대만 해협에 다시 전운이 감돌고 있는 거죠. 반면 지구 반대편 우크라이나에서는 종전의 희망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젤렌스키 대통령과 회담한 뒤 종전 합의까지 구십오 퍼센트 왔다고 밝혔어요.
구십오 퍼센트요?
네.
물론 돈바스 지역 영토 문제라는 가장 큰 쟁점이 남아있긴 합니다.
그리고 중국은 눈에 보이지 않는 전선, 즉 디지털 화폐 전쟁에서도 움직이고 있네요. 내년부터 디지털 위안화에 세계 최초로 이자를 지급한다고요?
네.
이건 명백히 달러 패권에 대한 도전으로 보입니다.
장기적으로는 그렇죠. 자국 내 디지털 결제에 대한 통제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달러 중심의 국제 결제망에 균열을 내보려는 다목적 포석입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자산 시장에서는 올해의 주인공이 금이 아니라 은이라는 소식입니다.
아, 은요.
네.
은 선물 가격이 사십오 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는데 올해 상승률이 백육십사 퍼센트로 금 상승률 칠십 퍼센트를 압도했어요.
아니, 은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두 가지 요인이 겹쳤습니다. 태양광 패널, 전기차 같은 첨단 산업에서 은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었는데 공급은 부족하고요.
아, 산업 수요가.
여기에 금값이 너무 비싸지자 상대적으로 저렴한 은으로 투자자들이 몰려든 겁니다. 산업 수요와 투자 수요가 동시에 터지면서 가격이 급등한 거죠.
네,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한국 경제의 불안한 경고등과 증시의 뜨거운 환호가 교차하고 에이아이 기술의 눈부신 발전 이면에 에너지 위기가 도사리는 현실을 목격했습니다.
네.
소멸 위기 지역을 살리는 놀라운 민간의 창의력이 있는가 하면 강대국 간의 해묵은 긴장은 다시 높아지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의 끝자락은 이처럼 수많은 모순과 가능성이 공존하는 복잡한 모습이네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기사들은 우리가 정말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우리 앞에 놓인 도전은 복잡하고 다층적이지만 그 말은 곧 혁신과 변화의 기회 역시 곳곳에 숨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대화를 마무리하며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생각할 거리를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한국 경제 해법을 두고 경제학자들은 정부 주도의 구조개혁을, 재계는 규제 철폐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 일본의 작은 섬에서는 정부가 아닌 한 민간 기업이 아주 창의적인 마을 만들기로 지방 소멸이라는 거대한 문제의 실마리를 풀었습니다.
네, 그렇죠.
여기서 마지막 질문을 드립니다. 이 복잡한 위기의 시대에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은 과연 어디에서 나올까요? 정부의 거시적인 정책일까요? 아니면 현장의 문제를 파고드는 민간의 창의적이고 구체적인 실행력일까요?